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 우리 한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아멘. 네, 어, 이 갑자기 뭐 우리가 음, 음, 디도서를 하고 있었죠. 네, 그런데 디도서를 소개만 하고서 또 누가복음 말씀이 무엇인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음, 아시는 대로 온, 이번 주가 고난주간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고난주간을 바라보다가 어, 그래도 고난주간 특별 어, 새벽 기도의 말씀을 어, 전할까 합니다. 음, 그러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어, 십자가 위에서 말씀하신 그 말씀들을 가지고 어, 이번 주간에는 어, 깊이 음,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는 어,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어제 주일이죠. 주일 말씀을 통해서 어, 바로 우리가 음, 종려주일을 맞이하고 또 고난주간을 맞이할 때에 어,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다 예수 이름 사건, 예수 이름의 관점에서 이제 우리가 고난주간도 바라보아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린 것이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 십자가 위에서 말씀하신 일곱 마디의 말씀, 예, 이렇게 생각하면 벌써 마음이 슬퍼지려고 그러시죠. <laughs> 왜냐하면 십자가 위에서 얼마나 고통스러우셨을 것입니까? 한마디 한마디 뭐 말하는 것이 힘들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하셨다는 하는 것, 우리에게 어떤 생각이 먼저 드냐면, 아, 얼마나 힘드셨을까? 얼마나 고통스러우셨을까? 라고 하는 그런 어떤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들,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일까라고 하는 것들을 어, 우리 찾아보는 것이 더 중요하겠죠. 더군다나 또 말씀드렸듯이 우리 주일 예배 가운데 우리가 함께 나눴듯이 어, 예수 이름 관점을 가지고 어, 이런 것들을 바라보았을 때 어떤, 어떻게 될까? 예. 어, 감동이 없어지게 될까? <laughs> 아니면 안 슬퍼지게 될까? 예. 그렇지 않겠죠. 우리가 훨씬 더 더 깊으신 하나님의 뜻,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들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무슨 얘기입니까? 아버지여 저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말씀하신 것이죠. 이 말씀은 우리가 나중에 가면 어, 우리 그 이제 제자들, 어, 순교자들의 그 이야기를 통해서도 또 듣게 되는 말씀이죠. 스데반도 그랬잖아요. 스데반도 어, 저희가 저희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라고 이렇게 어, 이야기를 했어요. 그렇죠. 자기 하는 것들을 알지 못하는 거죠. 예, 자기 하는 것들을 알지 못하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십자가에서 죽으실 수밖에 없었던 그 사정을 알지 못하는 거죠. 그런데 지금까지는 우리가 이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그렇죠. 우리의 구원, 우리의 죄의 용서까지만 이렇게 생각했죠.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어떤 죄의 용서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다라고 하는 그 사정, 그 사실을 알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 예, 그것을 용서해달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어, 우리가 알고 있었죠. 그런데 어, 그 이면에 무엇이 있었다고요? 그렇죠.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어, 하나님께서 철저히 인간을 사랑하시는 것을 통해서 어, 그래서 인간을 구원하시고 마귀를 멸하신 그런 사건이라고 하는 사실, 예, 굉장히 중요하죠. 아니, 뭐 그것을 아는 게 뭐가 중요해? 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만 하나님의 깊은 뜻, 하나님의 그 깊은 사랑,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훨씬 더 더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예. 만약에 여러분 한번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와 음 이제 마귀의 나라가 있다고 했으니까, 나라가 있다고 그랬으니까 있어요. 예. 전쟁을 했어요. 예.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셨잖아요. 그래서 인간을 뭐로 쓰시냐면 어, 총알받이로 쓰시는 거예요. 예. 어, 그래도 뭐라고 할 말이 있습니까? 할 말 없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만드신 거니까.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이니까 우리는. 예. 하나님께서 어떻게 쓰시던지 간에 우리는 뭐 뭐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군인이 명령이 있으면 명령에 따르는 거지, 명령에 대해서 무언가 이렇다 가타부타 말할 수 있는 존재입니까? 아닌 거잖아요. 예. 근데 우리는 그 군인만도 못하는 거예요. 어떤 면으로 보면, 어떤 그런 차이를 본다면. 예. 그러면 하나님께서 마귀랑 싸우셨어요. 그래서 우리를 다 총알받이로 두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은 승리하셨습니다. 이렇게 얘기해도 할 말은 없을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마귀하고 싸우지 않으십니다. 오직 인간을 사랑하셔서 인간의 죄를 위해서 피 흘리시는 방법을 쓰시는 거예요. 그리고 어, 그 모든 인간들의 죄를 용서하시는 방법을 사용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알 수가 있을까요? 저들이? 예, 알지 못하죠. 결국 뭐 우리도 몰랐는데 뭐 저 사람들까지 알게, 알겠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도 어, 결국은 어, 그것을 통해서 예수 이름을 통해서 알게 되는 거죠. 예수 이름의 복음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알게 되는 거죠. 예수 이름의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사정, 하나님의 계획, 그 다음에 어, 정말 어떤 영적인 싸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 수 있게 되는 것이고, 그 모든 것들을 다 바라보셨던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저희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자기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결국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그 용서를 바랬던 그 인간의 죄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자들의 죄까지도 다 포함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예수님을 대항했던, 대적했던 모든 사람들의 죄까지도 다 포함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예수 이름 사건의 크기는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네. 그래서 결국은 그 죄를 용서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피값으로 말미암아, 그 죄를 용서하심으로 말미암아, 온전히 사랑하셔서 그 죄를 용서하심으로 말미암아 마귀는 멸망하는, 예. 동시에 마귀는 멸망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마귀는 멸망하는 어, 그런 어, 그런 하나님의 사건, 하나님의 놀라우신 일을 이루셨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이야기하면 이야기할수록 더 놀라운 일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음, 어, 우리가 지금 고난 주간이지만, 예, 갑자기 막, 어, 그, 그래요. 어제, 어젠가요? 언젠가 하여간 손흥민이, 예, 세 골을 넣었대요. 네, 세 골을 넣었다고 하면, 예, 남자분들은 대부분 이해를 하실지 모르겠어요. 여자분들은 뭐 축구를 좋아하는 분도 계시고 안 좋아하는 분도 계시고 하니까 그렇겠지만, <clears throat> 예, 어, 요새는 그 하이라이트라는 거 나오잖아요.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합니다. 네, 지겹지 않아요. 예, 보고 또 보고 또 봐도 지겹지 않아요. 예, 아, 정말, 야, 저렇게 넣었구나. 또 넣었구나. 그렇지. 저기서 저 장면에서 넣는 거야. 뭐 이게 보고 또 보고 또 봐도 지겹지 않아요. 근데 어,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신 일들, 이루신 일들, 이런 것들, 이 승리의 이 역사는 말하고 또 말해도 지겹지 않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보고 또 보고 어, 알고 또 알아도, 예, 우리가 정말 또 그 용서하심에 어, 그 입는 거잖아요. 그 은혜를 입는 거잖아요. 또 오늘도 내가 또 용서받았다라고 하는 사실들, 어, 내가 알지도 못하는데 용서받았다라고 하는 그 사실들을 어, 우리에게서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러면 이런 말씀을 듣고 우리도 이렇게 용서해야 된다라고 말씀하는데, 정말 그 하나님의 그 용서의 크기가, 그 용서하시는 그 방법이 우리를 사랑하심이 어떠한 것을 알았을 때 우리가 용서하는 것하고, 네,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으니까 그 당위로 내가 용서해야 된다라고 하는 주입받는 거하고 어, 누가 실질적으로 용서할 수 있는 능력이 있겠는가 하는 거예요. 예. 누구겠습니까? 그렇죠. 하나님의 용서의 크기를 아는 사람이겠죠. 예. 일만 달란트 빚진 자도 결국은 자기의 용서, 자기가 용서받은 용서의 크기를 몰랐던 거잖아요. 예. 그렇지만 용서받은 크기가 어떤지 아는 사람은 용서할 수 있는 것처럼 예수님의 이 말씀 가운데 십자가 위에서 하신 말씀, 이제 첫 번째 말씀이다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져 있는 이 말씀, 이 말씀을 통해서 용서라는 게, 하나님의 용서라는 게 어떤 크기, 어떤 사이즈의 것인지 오늘도 우리 깊이 깨닫게 되기를 바라겠고, 오늘도 우리가 용서받은 자라고 하는 사실을 감사하시고, 또 그러므로 말미암아 내가 받은 용서의 크기가 그렇게 크기 때문에 나도 용서할 수 있는 자가 되는 것이고, 또 이것으로 말미암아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요? 일방적으로 용서할 수 있는 자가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 기억하시면서 이 말씀이 예수 이름 크기의 이 모든 말씀들이 예수 이름 사이즈로 바라봤을 때에 예수님께서 이 말씀이 어떤 의미로 말씀하신 것이구나 깨닫는 우리에게 은혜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고난주간에 우리 새벽의 말씀을 통해서 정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십자가 위에서 하신 말씀을 우리 바라보았습니다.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니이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사정, 하나님 아버지의 뜻, 우리가 정말 예수 이름 사건으로 이해하지 않으면 하나도 알 수 없는 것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예수 이름 깨달았을 때 그것이 얼마나 큰 사랑인지, 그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아버지 하나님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용서받는 것이 얼마나 정말 위대한 사건이 되는 것인지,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를 용서하신 것인지 우리 오늘 말씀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그대로 실천에 옮길 수 있는 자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시고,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또 그 용서에 우리 정말 아버지 하나님 파묻히게 된 것 너무나 감사하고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직 정말 하나님의 사정을 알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용서의 그 사랑 우리 더욱더 깊이 깨닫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성령님이시여, 성령님이시여 함께 하시옵소서. 성령님이시여 충만케 하여 주시옵시고, 그러므로 우리가 용서받고 용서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